안녕하세요. dullra의 행복 다육 둘라입니다. 어, 구독자 여러분들 <laughs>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어, 저는 <laughs> 아, 올여름에 정말 어, 너무너무 여기 남부에는 비가 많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어, 작년에 방수공사를 했는데 여름에 비가 굉장히 많이 오면서 다시 누수가 생겨가지고 어, 이 한여름에는 그냥 얘네들을 다 온실에 넣어가지고는 어, 관리를 하면 선풍기 틀어주고 온실 이제 안에 차광막을 하고 하면 그렇게 힘들게 여름을 나지 않습니다. 근데 온실 안쪽에 문제가 있는 바람에 이 아이들을 어, 밖으로 다 끄집어내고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어, 정말 많은 아이들이 어, 이렇게 목대 고사가 오고 어, 보내고 그러면서 어느 순간 이 유튜브나 어, 이렇게 다육이에 대해서 그냥 손을 놔줘 버리는 거예요. 내가 이제 너무 포화 상태가 이렇게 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뭐 이렇게 차광막을 쳐놓고서는 그냥 하루에 뭐 이제 아침 저녁으로 잠깐씩 올라와서 이렇게 관리를 하기는 했는데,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바람이 불고 이제 얘네들이 어, 이렇게 엄마 손이 필요하잖아요. 여름에는 이렇게 뭐 잘못 건들면은 또 뭐 문제가 오고 하니까 찬바람이 불어서 이제 얘네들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어, 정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진짜 쓰레기 봉투 몇 개가 나갔는지도 어, 모르겠어요. 근데 참 제가 <laughs> 다육이가 많긴 많나 봐요. 예. 그렇게 이제 뭐 국민이들이 대체로 좀 많이 떠나보내고요. 어, 뭐 창아이들은 이제 몇 개 정도 이렇게 떠나보냈는데, 어, 이렇게 이제 동글동글한 아이들 있잖아요. 어, 그런 아이들은 정말 어, 잎장을 너무 어, 떨어뜨리기도 하고 줄기 쪽에 문제가 오기도 하고 이래서 굉장히 힘든, 어, 올해는 저뿐만 아니고 어, 많은 우리 다육맘들이 정말 힘들게 여름을 보냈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정리를 깨끗이 하고 짠 하고 여러분들한테 음, 나타나려고 했었거든요. 어, 근데 정리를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거예요. 아, 오늘만 정리하고 내일 영상을 찍어야지. 그러고 올라오면 또 분갈이 해야 되고 또 문제 있는 아이들이 보이고, 아, 또 오늘만 어, 정리를 하고 이제 영상을 찍어야지. 이러다 보니까 이 영상을 <laughs> 못 찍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늘은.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유치님들도 다 뭐 우리 아이들 보고 싶다고 하고 그래서 어, 오늘은 정말 제가 영상을 꼭 담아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아, 그나마 이쪽 창들이 아이들, 어, 이쪽에 이제, 어, 아이들을 창들이 아이들이 그나마 좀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국민이들은 아직까지도 정리도 안 되고요. <laughs> 예, 어, 여기 소인제금 굉장히 예뻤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 무너지고 이 아이 하나 남았고요. 어, 옆에 티엠은, 어, 이렇게 찬바람 불면서 살도 오르고, 어, 많이 예뻐졌어요. 예. 그리고 여기, 어, 어깨 문스톤도 이렇게 예쁘고요. 어, 이 아이, 어, 이 아이가 반응을 진짜 제일 많이 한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어, 아메스트로 이 아이하고요. 어, 이쪽 편에 아메스트로 굉장히, 예, 반응을 잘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앞쪽으로 마왕도 있고요. 이 아이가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에요. 어, 정말 저 아이는 오아인이고요. 어, 이 아이는 이렇게 화상을 입어가지고 지금 블랙퀸인데 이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에보니들도 이렇게 물들어져 있고요. 어, 이제 마디바는 오히려 색감을 살짝 빼는 듯 합니다. 그리고 멕시코 야생 에보니도 있고요. 어, 이 코르두이 스틱은 어, 이렇게 요번에 이제 활착이 잘 되었는지 어, 처음 왔을 때보다 지금 얼굴을 좀 많이 키워줬어요. 그리고 스포클론이고요. 어, 저는 티엠이 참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어, 이 녀석은 올여름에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있어주고 또 자구도 지금 여러 달고 있어요. 어, 저쪽 편에 아미산 초록초록하죠. 어, 이 아이도 멕시코 야생 마리아고요. 어, 어, 이렇게 그래도 아이들이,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어, 좀 잘 견뎌주고 고마운 것 같아요. 어, 이 녀석 보세요. 너무 이쁘죠? 어, 올해 제이드 스타 제가 원, 투, 쓰리, 포 너무 잘 여름 나고 있다고 했는데 오히려 여름 잘 나고 가을 화상에 아이들이 엄청 화상을 많이 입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긴잎적성인데요. 어, 굉장히 오래 전부터 키워왔던 아이고요. 어, 잠깐만요. 어, 여기 이 아이도, 이 아이는 한 몸 긴잎적성인데요. 어, 올여름 좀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잘 나가지고 이렇게 풍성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어, 그리고 여기 파이어스타도 있고요. 어, 파이어필라. 음, 그리고 이 아이는, 음, 샬롯인가요? 어, 샬롯입니다. 샬롯이 진짜 물들면 되게 이쁘잖아요. 근데 이렇게 샬롯이 어, 피멍처럼 이렇게 들기도 하고요. 어, 이 아이는 올해 몸집을 분갈이, 올 봄에 분갈이 했더니 몸집을 키우느라고 물들미 조금 늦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아이 토파즈고요. 어, 이 아이는 지금 음, 샴페인입니다. 샴페인이 어, 여기도 하나 있고요. 어, 여기, 여기에도 하나 있고 또 여기에도 하나 있습니다. 어, 근데 샴페인은 이름은 여러 가지던데요. 제가 키워보니까 그냥 해마다 조금씩 어, 같은 아이지만 다른 색감을 내어주기도 하고요. 뭐, 어, 그 핑크 샴페인이라고 해서 꼭 핑크한 게 아니고 그냥 화이트 샴페인도 오래 두니까 핑크 샴페인이 되고요. 어, 그렇더라고요. 이게 샴페인 종류가 이름이 다 달라도 오래 키우다 보면은 어, 여러 가지 얼굴을 보이고 계절에 따라서 끝내는 거의 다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예. 이 아이는 가르시아입니다. <laughs> 어, 그리고 이 아이는요, 파스텔 철화와 쌩얼이 같이 공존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어, 이 아이, 음, 이 아이도 아이스핑크하고 핑크 프리티인데요. 올여름에 저 중간에 제가 돌그림 그려놓은 데는 아이가 하나 무너져 가지고 또 이 아이를 다 분갈이 하려고 하니까 어, 이런 대품들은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지금 급한 아이들만 지금 하고 있답니다. 어, 이 아이도 정말 까칠한데 어, 잘났어요. 집시금도. 예. 어, 그렇게, 어, 이렇게 다 정리를 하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까 했었는데, 어, 그러면은 <laughs> 올해 안에 인사를 못 드릴 것 같아서, 어, 오래간만에, 어, 둘라가 이렇게 영상을 켰답니다. 어, 구독자님들 오늘 휴일 즐겁게 보내시고요. 어, 이제 종종 자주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